감성적인 음악 수면에 미치는 효과, 최상의 숙면을 위한 음악, 잠들기 전 감성적인 소리. 감성적인 음악이 수면에 미치는 효과는 주로 긍정적입니다. 음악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감성적인 음악이 수면에 미치는 몇 가지 구체적인 효과입니다. 잠들기 전 감성적인 소리, 스트레스와 불안 감소. 감성적인 음악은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음악은 호르몬 수준에 영향을 미쳐서 특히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준을 낮춤으로써 이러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최상의 숙면을 위한 음악, 수면의 질 향상. 감성적인 음악을 듣는 것은 더 빨리 잠들게 하고 잠을 더 깊게 자게 하며 밤에 깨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REM 수면의 비율을 증가시킬 수 있어 꿈을 꾸는 단계에서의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명상적 상태 촉진. 음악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명상적인 상태를 촉진하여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긴장을 풀고 싶은 사람들에게 유용합니다. 생체 리듬 조정. 체계적으로 감성적인 음악을 듣는 습관은 신체의 생체 리듬을 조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시차 적응이나 불규칙한 근무 스케줄로 인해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사람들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다가오면 차분하고 감성적인 음악을 틀어보세요. 부드러운 피아노 소리나 잔잔한 자연의 소리가 어우러진 멜로디는 우리 몸을 이완시켜요. 뿌잉뿌잉 하트가 뛰는 소리도 조용해지고 마음은 스르륵 평화로운 바다 같아지죠. 소곤소곤 좋은 음악이 조용히 귀를 간지리며 눈꺼풀은 점점 무거워져요. 이제 깊고 달콤한 꿈속 세계로 들어가 볼 시간이에요. 감성적인 음악이 우리의 밤을 아름답게 꾸며주어 눈을 뜨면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준비가 돼 있어요. 중요한 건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고 아늑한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폭신한 베개에 머리를 기대고 음악의 부드러운 멜로디에 귀를 기울이세요. 촉촉이 비 오는 소리, 산들산들 바람이 불어오는 소리, 따뜻한 피아노 선율 같은 음악이 가득한 밤이에요. 이 달콤한 음악은 우리의 귓가를 간지럽히며 스르르 잠의 세계로 인도해줍니다. 꿈나라 문이 천천히 열리는 소리를 들으며 오늘 하루의 모든 걱정이 사르르 녹아내리며 달콤한 꿈속으로 떠나볼까요? 좋은 밤, 달콤한 꿈을 꾸세요. 달콤한 꿈속, 우리는 별빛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 있는 것 같아요. 편안함이 몸을 감싸고 음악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행복한 기억들을 불러일으켜줘요. 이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스스로를 잠의 세계로 인도해봐요. 꿀꿀 아늑한 수면 속에서 우리는 내일을 위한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죠. 깊은 잠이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며 아침 해가 눈을 뜨면 기분 좋은 출발을 할 수 있어요. Good night. 감성적인 음악은 우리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져요. 살랑살랑 바람처럼 부드럽게 흐르는 음악을 들으며 깊은 숙면을 준비해 볼까요? 정적이 흐르는 방, 고요히 울리는 음악 속으로 빠져드는 그 순간, 우리의 몸은 절로 긴장이 풀리면서 스르르 잠의 세계로 빠지게 돼요. 파도 소리처럼 살랑살랑 잔잔하게 들려오는 멜로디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하루의 피로를 녹여줘요. 이 음악은 달달하고 포근한 꿈을 선물할 거예요. 달콤한 꿈에서 깨어난 후에는 기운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는 감성적인 음악과 함께 꿀잠을 자고 내일을 위한 활력을 얻어봐요. 음악의 리듬에 맞춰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쉬마이너스익 살랑이는 나뭇잎 소리처럼 음악이 우리 귀를 간지럽히며 우리는 자연스럽게 꿈나라로 향하게 되죠. 이제 달콤한 달빛 아래 평화롭고 진정한 숙면을 위한 음악과 함께 쿨쿨 잠에 빠져봐요. 내일은 더 밝고 생기 있는 하루가 될 거예요. Good night, 사랑스러운 친구들. 그럼 잠들 준비했어요. 이제 감성적인 음악이 평화로운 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줘요. 따뜻한 이불 속에 꼭꼭 숨어 눈을 감고 귀를 기울이세요. 두둥실 구름 위를 나는 것처럼 부드러운 음악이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 줄 거예요. 음악 속에 숨겨진 자장가 같은 멜로디가 스르르르 우리를 꿈나라로 인도하며 차분한 밤이 우리를 감싸 안아요. 달콤한 잠결에 미소 짓는 얼굴로 아침을 맞이할 채비를 해봐요. 좋은 밤 되세요. 꿈에서 만나요, 친구들.